뇌튼튼 숨은 단어 찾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제는 여덟 문제. 육십 초 동안 가로, 세로 대각선에 숨어있는 단어를 찾아보세요.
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시작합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라일락, 프리지아, 아카시아.
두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
정답을 댓글에 적으시면 보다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축구공, 야구배트, 골프채.
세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
숨은 단어 찾기는 치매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. 끝까지 해보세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레이싱카, 쌍안경, 망원경,
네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단어 방향이 두 개 추가되었으니 잘 확인해 보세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살충제, 모기향, 두통약,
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아직 구독이랑 좋아요도 하지 않고 그냥 하고 계신 거 아니시지요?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나팔꽃, 해바라기, 들국화.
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정답 이외의 단어도 댓글로 알려주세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동동주, 막걸리, 위스키.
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단어 방향이 두 개 더 추가되어 모든 방향의 문제가 되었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무궁화, 라벤더, 카네이션.
마지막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네 개를 찾아보세요.
고난이도 문제, 당신의 뇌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믹서기, 토스트기, 다리미, 먼지털이. 끝까지 완주해 주셨군요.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퀴즈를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